Cloud 주역 강좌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다루었던 군주괘 열두 개 괘상을 모두 망라해 보겠습니다. 괘상을 해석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한데요. 우리가 다루었던 것은 반대 괘상과 사상 전개에 의한, 즉 사순환 해석이었습니다. 오늘은 열두 개 괘상을 쭉 이어서 그 변화의 폭을 좁혀서 보는 십이 순환을 통한 해석을 다뤄보겠습니다. 다소 낯선 연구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강좌를 통해 주역의 괘상을 섭렵하는 길이 그리 어렵지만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괘상의 비교 앞선 강좌에서는 괘상을 네 개씩 짝을 지어 모두 열두 개의 괘상을 공부했었는데요. 이것들은 하나의 모둠을 이루는 괘상입니다. 이 모둠의 이름을 군주괘 혹은 십이소식괘라고 하죠. 군주괘는 말 그대로 군주, 마치 왕과 같은 괘상들이다. 매우 단순하면서도 육십사 개의 어버이와 같은 바탕이 되는 괘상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십이소식괘라는 것은 음과 양의 순환을 나타내는 체계를 말하는데요. 지뢰복부터 건위천까지 양이 점점 자라나는 식쾌의 무리, 천풍구부터 곤위지까지 양이 점차 사라지는 속해의 무리, 이렇게 해서 양이 점점 자라나 양의 최대치가 되면 양은 사라져가고 음이 자라나는, 음과 양이 돌고 도는 것을 나타내는 것을 가리켜 십이소식괘라고 합니다. 소식에서 소는 사라지고 줄어들고 소멸하고 라는 뜻이고, 식은 숨을 쉰다, 생존한다, 자란다, 키운다는 뜻인데요. 이 말은 어떤 것이 사라지고 새로운 것이 생겨난다는, 그러니까 소멸과 생존, 즉 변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화란 곧 음양의 순환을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음양이 순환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사물의 존재 방식인데요. 순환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순환해야만 그 상태를 끝없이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씨앗이 발아해서 줄기와 잎이 자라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고 그 열매가 다시 땅에 떨어져 새롭게 그 생명을 이어가는 것처럼 온 세상은 이러한 순환의 굴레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러한 자연의 규칙을 사상의 순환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매우 단순하고 편리합니다. 군주괘 열두 개의 순환을 볼까요? 군주괘 열두 개는 어둠에서 밝음으로, 밝음에서 다시 어둠으로, 음에서 양으로, 양에서 음으로 계속해서 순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원으로 둘러놓으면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제 괘상이 차례로 변해가는 모습을 볼게요. 주역 괘상의 여섯 개 줄을 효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시간의 순서를 나타내요. 아래에서부터 처음 효가 시작이고 차례로 둘째 효, 셋째 효, 넷째 효, 다섯째 효, 그리고 꼭대기 효까지 시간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점차 자라나는 모습이에요.
곤위지를 보면 처음 효에서부터 꼭대기 효까지 모두 음으로 되어 있어요. 모두 음이지만 그 위치, 높이에 따라서 그 자리에 따라서 이 하나하나의 효가 말해주는 것의 의미는 다릅니다. 그렇다면 처음 음효와 꼭대기 음효는 시작과 끝으로 음양은 서로 같지만 입장이 반대일 것입니다. 처음 음효는 이제 막 생겨난 음이고 꼭대기 음효는 이제 사라지려는 음이기 때문입니다. 꼭대기 음이 사라지면 아래에 있는 음들은 한 단계씩 자라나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면 맨 아래 처음 음효가 있었던 자리에는 새로운 것이 자라나게 되겠죠? 꼭대기에 있던 음이 사라졌으니까 새로 자라나는 것은 양이 됩니다. 이것은 양이 가면 음이 오고 음이 가면 양이 오는 법칙, 즉 순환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곤위지가 변해서 지뢰복이 됩니다. 이와 같은 규칙을 계속 적용해 보면 곤위지에서 시작해서 열두 번 만에 다시 곤위지 괘상으로 돌아옵니다. 앞선 강좌에서는 네 번 만에 자기 자신으로 돌아온다고 해서 사순환이라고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열두 번 만에 돌아오니까 십이 순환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십이 순환은 사순환보다 더 자세한 변화, 미묘한 변화까지 읽을 수 있는 순환인데요. 각 괘상의 핵심 단어를 중심으로 해석해 볼게요. 곤위지의 핵심 단어는 침잠입니다. 모든 것을 끌어안아 감추고 조용히 한 줌의 빛도 없는 어둠 가운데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지뢰복 시작입니다. 캄캄한 밤중에 한 줄기 빛이 하나의 생명체가 꿈틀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양이 하나 더 자라난 지택림입니다. 지택림은 실력이라고 했습니다. 한 줄기 빛이, 그 생명체가 점점 자라나 힘과 능력을 갖춘 상태의 활동을 시작하려고 하는, 어떤 일에 손을 대려고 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양이 하나 더 자라나서 지천태가 되었죠. 자본의 축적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자본과 힘이 충분한 상태, 가능성이 극대화된 상황입니다. 그 다음 뢰천대장은 돌진이라고 했습니다. 양의 힘이 점점 차올라서 이제 위에서 내리누르는 음의 힘보다 커졌습니다. 이제 어떤 목표를 향해 일을 추진하는 가속 엔진이 가동된 거예요. 세찬 기세로 거침없이 곧장 나가는 겁니다. 승승장구하는 것입니다. 뢰천대장 다음 택천쾌는요. 거의 다 됐어요. 양의 힘이 더 커졌죠? 목적한 바를 이루기 직전이에요. 고지가 눈앞에 보이는 상황입니다. 한 발짝만 내디디면 이루어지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건위천 성취입니다. 이제 뜻을 같이 하는 무리가 똘똘 뭉쳐 하나가 된 거예요. 목적한 바를 이루어낸 상황, 대통합을 이룩한 상태입니다. 자, 건위천 다음에는요. 음효가 하나 생겼죠. 조짐이라고 했습니다.
달도 차면 기운다고 했나요? 양으로 꽉 찬 건위천이 하나로 끈끈하게 뭉친 상태였는데 갑자기 어떤 새로운 사건이 생길 기미가 보이는, 그것도 흉한 조짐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동질 집단에서 누군가의 일탈이 일어난 범상치 않은 일이 생겨난 상황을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 천산돈은 음이 하나 더 자라났습니다. 회피라고 했습니다. 음의 세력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천풍구에서 생겨난 일탈이, 본래 목적으로부터 빠져나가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는 무리의 사상, 규범, 조직체계 등 여러 가지 문제로 번지는 상황, 공동의 이익을 뒤로하고 협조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번에는 천지부, 아까 지천태에서는 자본이 축적된 상태였다면 이 천지부는 자본이 고갈된 것입니다. 같은 뜻을 가진 무리가 둘로 갈라지는 상황이에요. 협동해서 나아가고자 하는 동력을 상실한 절망스러운, 서로 각자의 뜻대로 자기 갈 길로 가버리는, 서로 자기가 옳다는 주장이 난무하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풍지관은 방황이라고 했어요. 음의 무리에게 전권을 넘겨준 전세가 완전히 역전된 상황입니다. 허망하고 허탈합니다. 하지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뜻을 향해 떠나는, 지친 몸과 마음을 털어버리면서 또한 새로운 정보를 수집하고 앞날을 도모하기 위해 여기저기 살피고 돌아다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산지박입니다. 산지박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정신이라고 했습니다. 꼭대기에 양이 하나 있는데 아래 음의 무리가 힘껏 잡아당겨 무너뜨리려고 하지만 애써 버티고 있는 모습이에요. 깎여 나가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매우 힘겹게 애쓰고 있는 모습을 산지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곤위지에서 시작해서 산지박까지 열두 개의 괘상, 열두 번 만에 다시 곤위지로 돌아가는 십이 순환을 해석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여러분이 직접 살을 붙이시고 나름대로 적절한 해설을 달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모둠 열두 개를 새롭게 공부할 거예요. 계속되는 괘상 비교 강좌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강좌 때 뵐게요.